자, 17번. 이제 이중적분 문제인데 y로 지금 적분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얘는 순서를 바꿔줘야 돼. 근데 우리가 이중적분에서 순서 변경을 하는 공식을 써보게 되면 주어진 이중적분은 0, 1, 0, y 제곱으로 바뀌게 되겠지. 그리고 나머지 덩어리 써주면 x 코사인 2분의 파이 y 5승으로 주어지게 되고 순서 바꿨으니까 dx dy. 그리고 x로 이 식을 적분을 하게 되면 0부터 1까지 2분의 1 x제곱에 x 자리에 지금 0 y제곱 들어가라는 거고 옆에 코사인 2분의 파이 y 5승은 그대로 가만히 있어. Dy. 그러면 여기서 적분을 해서 꺼내게 되면 2분의 1이라는 숫자는 밖으로 쭉 빼주고 0부터 1까지 x 4승 코사인 x 4승이 아니라 y 4승 코사인 2분의 파이 y 5승 dy만 남겠지. 그럼 여기서 뭐 한 번에 적분을 해도 되는 거지만 헷갈리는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2분의 파이 y 5승을 t라는 문자로 잠깐 치환을 하고 가면 0, 1 들어가게 되면 0, 2분의 파이로 나오는 거고 2분의 5 파이 y 4승 dy는 dt가 되는 거니까 여기서 y 4승은 뭐라고 갖다 쓸 수가 있어? 5파이분의 2 y 4승 dy는 5파이분의 2 dt가 되겠지. 그래서 결국 이 적분은 2분의 1 가만히 냅두고 0부터 1까지 코사인 안에 있는 덩어리를 내가 지금 t로 치환을 했고 y 4승 dy, y 4승 dy는 덩어리가 5파이분의 2 dt로 바뀐다. 그러면 이 약분해서 꺼내고 5파이는 밖으로 꺼내고 결국 코사인 적분하는 거니까 사인 t가 되는 거고 0부터 1까지가 아니라 0부터 2분의 파이까지. 그럼 여기 0이랑 2분의 파이 들어가게 되면 이 문제의 정답은 5파이분의 1이 되겠지. 그래서 정답은 4번.